자, 2학년 책 개념 플러스 유형 라이트 우리 개념책 85쪽 유제 9번. 유제 9번. 작년에 전체 학생 수는 1000명이었습니다. 자, 표부터 만들게요. 남, 여, 총 몇 명, 작년, 올해 이렇게 만듭시다. 끄아! 이지석. 작년에 전체 학생 수는 1000명이었대요. 그리고 내가 작년을 문자로 잡아야 편하다 그랬죠. X명, Y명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누구 소리야? 누가 이렇게 뿌시닥거려? 이서연이었네요.
책을 잡았어요.
예, 올해는 작년보다 남학생은 6%가 줄어들었대요. X의 6%, 100분의 6X 줄어들었죠. 그러면 여기다가 감소한 거야, 감소. 그 다음 여학생은요, 4% 증가했대요. 100분의 4Y만큼 증가했네요. 플러스라고 합시다. 그래서 총 5명이 감소했네요. 5명이 감소했네요. 어? 식이 다 나왔는데? X 더하기 Y는 1000. 작년은 합해서 10명. 올해는요, 남학생이 6명이 6%가 줄어들었고, 6%에 해당하는 게 몇 명 이게 있겠지. 몇 명이 줄어드는 거지. 여학생은 몇 명이 더 생긴 거죠. 몇 명이 더 왔나 보죠. 전화 왔나? 100분의 4Y명이 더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근데 전체는 남학생이 더 많이 빠져서 전체로 봤을 때는 5명이 줄어들었다. 요거 풀면 되죠. 자, 그러면 잘 보이냐? X 더하기 Y는 1000, 100을 다 곱하면요, 마이너스 6x 더하기 4y는 마이너스 500. 그 다음에 4를 다 곱합시다. Y의 개수를 맞춥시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뺄셈을 해야 되죠. 위에서 아래 거 빼면요. 위에서 아래 거 빼면 뭐죠? 10x.
4000에서 마이너스 500을 빼면은 4500 이렇게 되네요. X는 450이네요. 작년 남학생 수가 450명이었네. 작년 남학생 수가 450명이었습니다. 여학생은요? 1000명에서 몇 명이지? 550명인가? 그리고 올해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또 물어봤네요. 자, 작년에 450명이어서 남학생이. 근데 여기서요, 6% 줄어들었잖아. 450명에서 줄어들었어요. 얼만큼? 450명의 6%만큼 줄어드는 거잖아. 그럼 몇이야? 6%라는 거는 100개 중에 6개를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 450개라고 생각했을 때는 몇이냐? 뭐 이런 거잖아. 이 계산이 이 계산이야. 응? 얘들아, 100분의 6 곱하기 450이랑 요거랑 똑같은 계산이에요. 그럼 뭐지? 뭐죠? 27이네요. 27명이 줄어들었네. 27명이 줄어들었네요. 지금 약분해서 다 끝냈어요, 계산을. 450명에서 27명이 도망갔어요. 어디 갔어요? 전학 갔어요. 그럼 몇 명이야?
330명?
응? 27, 450 빼기 27.
아, 그거 아니네.
이거잖아.
330, 에?
예? 지석아.
예요.
450명에서 27명, 이거 27명이라고. 자, 이 계산이 뭐라고? 450 빼기 27이라고요.
아, 뭐야.
420. 뭐가 뭐야, 이놈아. 여학생은요? 여학생은 얼만큼 있는 거예요? 자, 봐봐. 남학생이 27명이 줄어들었지. 남학생이 27명이 줄어들었고요. 여학생이 몇 명이 증가해서 결국에는 5명이 줄어드는 거야. 그러면은 여학생은 22명이 늘어난 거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여기다 직접 넣어서 계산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22명이 증가했으니까 550명이었는데 22명이 더 전학을 왔어요. 572명 이렇게 되겠네. 전체는 몇 명이야? 다 더하면? 995명이네요. 그러니까 전체로 봤을 때는 5명이 줄어들었다. 이런 뜻이지? 그죠?
어, 뭐야 이거? 아이, 잘못했다.
규행이 혼자 무슨 꽁트예요? <laughs> 이게?
2, 6, 네.
자, 그 다음에 다 하셨습니까?
입니다.
유제 10번 하겠습니다. 얘들아, 이거 필기 다 했냐? 이거 지워야 돼. 유제 10번 하려면 이거 다 지워야 돼. 자, 얼른 필기하세요. 스테이. 뭐야? 소정이 또 튕겼어. 서연아.
나도 네트워크가 불안정해서 한 번쯤 튕겨봤으면 좋겠다.
<laughs>
아니, 지금 인터넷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얘들아, 니네 인터넷이 안 좋으면 그 선을 직접 연결해봐. 그럼 안 끊겨.
아니, 그래도 끊겨요. 인터넷이 엄청나게 꽂은 거라서.
아니, 선을 꽂았는데도 끊긴다고?
네. 아파트가 그것밖에 못 감당한대요. 그 데이터.
그래요? 그럼 뭐 어쩔 수 없네요. 그거는 놓친 거는 선생님 유튜브에다 올려주는 걸로 봐야겠네. 잘 표시해놨다가 놓친 거. 아까 주성이 하나 다시 가서 봐야 되지? 유제 10번 하겠습니다.
대충 뭔 말인지는 알아요.
대충 알면 안 됩니다. 아니, 10번인데 왜 8이라고 했어?
이렇게 완벽한 게 어딨어.
완벽한 거 여기 있어! 임주상!
아,
A가 8일 동안 일하고 나머지 B가 2일 동안 일해서 끝낼 수 있는 일의 양을 A 혼자 하면요 8일 걸린대요. A 혼자, 아니 그런 뜻이 아니네. A가 먼저 8일 1을 하고, 자, 2일이 이렇게 쭉 있다고 해봐. A 혼자 8일을 해야 돼. A 혼자 8일을 해야 돼. A가 그만큼을 A가 8일 동안 했다는 얘기야. 나머지를 B가 2일 동안 했대요. 그러면 1일이 끝난대요. 그런데 또 같이 했더니 아예 그냥 둘이 같이 했대요. 처음부터 둘이 같이 했대요. 같이 했더니 이틀 만에 끝났대요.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아니네요. 4일 만에 끝나네. 4일. 2일이 아니라 4일. 이런 거네요. 이걸 식으로 나타내야 돼. 자, A 혼자 하루에 얼마큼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X, X.
A 혼자 하루에 1을 X만큼 할 수 있다고 한다 그랬지. X. 저거 비율이야. 저 X는 몇 분의 몇이 나올 거예요? 몇 분의 1 뭐 이렇게 나올 거야 무조건. B 혼자 할 수 있는 1의 양을 Y라고 해요. Y도 여전히 몇 분의 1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이걸 가지고 식을 세우면은 하루에 X만큼 할 수 있는데 8일을 했으니까 8X예요. 하루에 Y만큼 할 수 있는데 2일을 했으니까 2Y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 완성. 자, 이거 비율이다, 비율. 얘들아, 이거 비율이에요. 완성. 전체는 1로 보는 거야. 몇 분의 몇 비율이기 때문에 전체가 1이야. 그 다음 여기서는요. 얘도 4일 한 거고 얘도 동시에 4일 4일 같이 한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그냥 4x 더하기 4y. 이게 또 1을 만드는 거야. 1. 1. 요게 처음에
이지석!
뭐라고요?
이지석이 자꾸 콧바람을 불어요.
얘들아, 이 문제 뭐 누가 누가 1을 했다. 1. 이거죠? 이거 생각할 때 처음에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 비율로 생각해야 돼. 비율. 왜 1을 다 했는데 왜 맨날 숫자 1이지? 비율이라고 생각하면 돼. 끝낸 거예요. 전체를 1로 보는 거예요. 몇 분의 몇, 몇 분의 몇, 몇 분의 몇 그거예요. 자, 이제 식은 세웠고요. 문제를 풀어봅시다. 8x 더하기 2y는 1. 4y 더하기 4y, 4x 더하기 4y는 1. 누구를 같게 해줄까요? X? X를 같게 할까요? 2를 곱하고 2를 곱하고 2를 곱합시다. 2를 곱하면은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뺄셈을 해야 되겠는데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뺍시다. 8x 빼기 8x, 8x 빼기 8x, 8y 빼기 2y, 2 빼기 1, 2 빼기 1. 그럼 y는 몇이 나와요? 몇 분의 1 이거 나오지. 6분의 1. 그죠? X를 구해야 되네. X는요? X는 몇 분의 몇이에요? X는 몇 분의 몇 나오냐?
X는 12분의 1 나오네. X는 12분의 1이 나오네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해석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해석을 하면은 A는요, 하루에 비율 12분의 1만큼만 일을 할 수 있으니까 A가 혼자 해서 완성하려면 그냥 12, 1을 다 해야지 완성된다는 얘기야. B 혼자 일을 했을 때는요, 6일을 일을 해야 끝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86쪽 가볼게요. 86.
4번이요.
4번.
네.
네, 또. 여기는 1한 내용은 없네요.
5번이요.
어? 2번? 2번, 4번?
5번.
2번, 4번, 5번? 네, 2번, 4번, 5번 3개. 다 썼니?
아, 잠깐만요.
네. 됐죠, 이제?
네.
자, 그 다음에 2번 하겠습니다. 86쪽에 2번. 86쪽에 2번.
자, 산책을 나갔어요. 은지가 산책을 갔습니다. 10분 후에 수아가 따라갔대요. 은지가 먼저 10분 먼저 출발했고, 나중에 수아가 뒤따라갔어요. 이서연, ASMR이에요. 자, 은지가 산책을 나간 지 10분. 자, 시간은요, 단위가 여기서는 분을 쓰네. 분. 그 다음에 속력. 속력을 분속을 쓰네요. 분속. 일단 단위부터 체크하세요. 자, 보세요. 은지는 분속 50m. 은지. 수아. 50m 분. 수아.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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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 70m per 분. 걸어요. 다시 만나는 것은. 아니, 다시 만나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시간 보세요. 시간. 시간. 둘이 만나는 거죠. 가다가. 둘이 가다가 만나는 거지. 잘 봐. 은지랑 수아가 동시에 출발해서 은지가 먼저 가. 은지가 먼저 가다가 수아가 나중에 출발해요. 수아는 나중에 출발해, 나중에. 근데 쭉 가다가 나중에 언제 가다가 둘이 만나는 거야. 둘이 가다가 만나는 거야. 늦게 출발, 얘 먼저 출발했는데 가다가 만나는 거예요, 지금. 둘이 출발은 똑같은 곳에서 출발했어. 둘이 움직인 거리는 같은 거야. 수아랑 은지랑 똑같은 데서 출발해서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둘이 걸어가는 거리는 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리를 가는데 수아가 더 빨라. 그래서 얘가 늦게 출발했어도 따라잡은 거야. 이런 뜻이에요.
자, 은지의 시간은 몇이에요? 얘들아? 지금 누구를, 은지의 시간을 만약에 X분이라고 하면요. 수아는 몇 분 걸은 거야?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야, 누가 더 오래 걸었? 예를 들면, 자, 은지는 50분 걸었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그럼 수아는 몇 분 걸은 거예요? 10분 늦게 출발했지. 10분을 덜 걸은 거죠. 40분 뭐 이런 거지. 여기를 X라고 했으면요, 수아는 몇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X.
X-10. 10분을 덜 걸은 거예요. 그럼 거리는 몇이에요? 거리는 몇이야? 50x. 거리는 몇이에요? 70에다가 x-10이죠. 그리고 얘네 둘이 똑같은 곳에서 출발하고 똑같은 곳에서 만났다 그랬지. 같은 거야. 니지석. 자, 이러면 x가 몇이에요? 이러면 x가
35.
35야. 그러면 은지는 35분 걸은 거고 여기는 15분, 25분 걸은 거야. 자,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 푸는 방법은요. 이게 연립방정식이라는 게 안 나왔지. 연립방정식 풀고 있는데. 그죠? 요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연립방정식을 세워서 만약에 풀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자, 여기 x인데 여기를 y로 놓는 거야. 이거를 그냥 이렇게 표현을 안 하고요. y라고 놓는 거야. 은지는 x분 걸었고 수아는 y분 걸었습니다. 여기에서 식을 하나 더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럼 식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x에다가 y에다가 은지가, 아니, 수아가, 이거 수아잖아. 10분 더 적게 걸었으니까 더 걸어야 x가 되는 거지. 이렇게 식을 하나 더 만드는 거고. 여기는 그냥 50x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뭐 y를 썼으니까 이게 아니라 70y가 되는 거지. 70y. 50x랑 70y랑 같다 해서 이렇게 풀면 연립방정식이 되는 거고, 아까 처음 푸는 방법은 연립방정식이 아닌 거고, 만약에 문제가 서술형으로 나와서요, 연립방정식을 세워서 푸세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방금 빨간 색깔로 가르쳐준 걸로 풀어야 되는 거고, 그런 말이 없으면은 그냥 내가 쉬운 걸로, 사실은 그냥 이게 더 쉽죠. 얘들아, 문자 개수가 적을수록 쉬운 거다. 문자 개수가 엄청 많아져요. 고등학교 거 풀면은 더 어려워지고 더 복잡해요. 문자는 적을수록 좋은 겁니다.
답은 뭐라고 써야 돼요?
35, 25.
수아가 산책을 나간 지니까 25라고 써야 됩니다. 수아가 산책을 나간 지라고 물어봤어요. 35라고 쓰면 안 돼요. 그건 은지 기준이에요. 그 다음에 4번, 5번 물어봤었나요? 자, 이거 필기하시고요. 4번 하겠습니다. 4번 소금물이네요. 비커 그려야죠. 비커 그릴 준비해야 되죠. 10% 소금물에 물을 더 넣었대요. 10%의 소금물이 있고요. 여기는 물만 넣으니까 몇 퍼센트라는, 야, 물이니까 0%지? 그죠? 그냥 물이라고 합시다. 그걸 더 넣어서요. 뭘 만들었대요? 6% 소금물을 만들었대요. 그 다음에 소금, 소금물 쓰라 그랬죠? 자, 10% 소금물 얼마인지 안 가르쳐줬어. 물을 얼마큼 넣는지 안 가르쳐줬어. 결국 근데 끝날 때는 500g이었대요. 자, 그러면 이제 소금하고 소금물 중에 어떤 걸 문자로 잡으면 편하다 그랬냐면요. 소금물을 문자로 잡아야 편하다고 했습니다. 요렇게 하나씩을 만들 거예요. X 더하기 Y는 500, 소금물부터 만들어 나갈 거예요. 여러 번 연습해야 돼요. 이거 자꾸 비커 그려가면서. 주성아 하고 있는 거냐? 윤주성! 주성아!
4번.
네, 4번이요. 개념책. 자, 그 다음에 여기 소금 얼마큼 있어요? 소금이 얼마큼 있어요? 10%니까 100분의 10. 소금물이 X니까 X. 여기는요? 여기 소금 얼마큼 있냐? 소금 없잖아, 여기는. 물만 있는 거잖아, 0. 여기는 소금 얼마큼 있어요? 100분의 6 곱하기 50이죠? 아니, 500이죠? 30이네, 30. 이거네요.
그죠? 이건 연립방정식이 이게 되게 여기가 쉽게 나왔네. 이거 100을 다 곱해요. 100을 다 곱해버려요. 그러면은 10x. 10x는 3000. X 더하기 y는 500. 이거 풀면 되는 거야. X가 먼저 그냥 쉽게 나와버렸네요, 얘는. X가 뭡니까? 300이네요. X가 300이네요. Y는 200이겠네요. 끝. 밖에 바람이 많이 부네요. 5번 하겠습니다. 5번 하겠습니다. 서태희!
네.
네. <laughs> 어? 18번?
28분 남았다고.
아, 28분 남았다고요? 욕하는 줄 알았어요. 20.
<laughs> 28분.
자, 5번. 어느 농장에서 작년에 쌀과 보리를 합하여 쌀, 보리, 작년 합해서 1000kg. 이거 남자 여자 그거랑 똑같네. 남자 여자 대신에 쌀 보리네요. 얼마큼 했는지 모를 거예요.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럼 x 더하기 y는 1000 이게 하나 벌써 만들어진 거고요. 올해는요. 올해 2% 증가, 100분의 2x가 증가 플러스 보리는요. 보리도 증가했네요. 100분의 3y 증가. 그래서 전체가 24kg가 증가했대요. 24가 증가했대요. 이렇게. 여기 지금 증가 감소만 표현한 거예요. 여기 갑자기 1024 막 이런 거 쓰면 안 된다. 증가 감소만 표현한 거 전부 다 지금 여기 세 개 다. 그럼 뭐죠? 다 했는데요? X 더하기 y는 1000. 100을 다 곱하면은 2x 더하기 3y는 24. 아니 2400. 자, 2를 곱합시다.
2를 다 곱해요. 2x, 2y, 2000. 그 다음 빼자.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빼자. 2x 빼기 2x 0이죠. 3y 빼기 2y y죠. 2400 빼기 2000 400이죠. Y는 400. X는 몇이냐? 둘이 더해서 1000이었어요. X는 600이네요. 600. 답을 뭐라고 써야 되죠? 올해의 보리 생산량이네. 올해의 보리는 뭐였죠? 작년이 400이었는데 3% 증가했으니까 400에 3%면 몇이야? 12인가요? 12가 증가한 건가 이게? 그러면은 412, 412 이렇게 써야 되네요. 412.
음, 어?